자 여러분 저제차 어때요? 여기 제차제차 제차 여기 이겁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브랜드님과 함께하는 컨텐츠 여기가 어디냐면 마카티에 있는 킹 짬뽕 킹 짬뽕에 온건 아니고요 그 위에 옆에 있는 라세마라는 찜질방에 왔습니다. 제사가또안 가봤다고 하니까 한번 또 이렇게 와봤습니다 같이 나세마찜질방을 이용하시면 황태 요리까지면서 자연스레 원료까지 나오게 되면 뭔 그렇답니다 와 죄수 같다요. 여기서 뭐 어떤 걸로 하시는 거예요? 이거 풀패키지 풀 제일 싼건 500부터 1400까지 가격은 한국보다 센거 같은데 네 한국보다 세죠 이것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들어가서 먹는다고 음. 생각해도 배, 배부른데 자꾸 먹어요? 어, 어 눈을 말씀드렸지만 위를 쉬게 할수 없습니다 지금 막 마사지 누르면 나올 거 같은데 네. 제가 여기 찜질방은 처음 와 보는데 필리핀 찜질방은 처음 와 보는데 완전 한국식이네? 근데 손님들은 대부분 현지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한국식이네 완전? 지금 뭐 어디로? 뭐... 사우나로 들어가요? 바로? 네. 신발도 벗어야 돼? 말하기 요리 여기 누드 촬영 안되잖아. <laughs> 응. 시청자분들이 좀 아쉬워하시겠지만 <웃음> <아쉬워한다고요>? <웃음> <웃음> 여러분 좀 이따가 다시 찜질 공간 놀왔습니다 아? 어? 됐다? 찜질만 살아? 쉽게

88도 슈퍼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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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똥 진짜? 똥 슈퍼똥. 슈퍼똥. 슈도똥기퍼똥 슈퍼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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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데똥 슈퍼똥. 와 이거 오랜만에 느껴보는 와 제사 집가면 딱요 온도인데 마하이니 제사 웰컴 투 마이 하우스 앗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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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에 한창 더올때 약간 와 근데 뜨겁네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웨스 노 파티스트 원원 미닛 원미랑 트라이머 랑 네딱 1분만. 진짜. 오래 와. 와. 어. 빠속 빠속. 잠깐 오 쉣. 잠깐 잠깐만 잠깐만. 어. 와. 어떡이 아. 아, 뭔데? 아파. 케이브랜드. 아니네. 땅갈 모형 마스드 라이브. 어. 못 가. <이 브랜드. 웃음> <laughs> <땅갈모용 마스크 드라이퍼. 웃음> <laughs> 와근 장난 아니다 여기 진짜. 여기. 아니네. 이돌 뜨겁죠? 네? 돌 뜨겁죠 <laughs> 돌 뜨겁지, 이거. 알아. <laughs> <laughs> <아라> <laughs> <laughs> 우리 잠깐 <나가줘>, 좀 빨리 <웃음> 잠깐만. <웃음> 지금부터 1분 1분 타임 보시겠습니다. 아, 아, 생 어, 잠깐, 어, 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다, 우리다. 아, 진짜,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아인해 타소이. 1분, 1 n e minute. 뭐? 띠? i s not the past. 아니 발이 <laughs> 너무 뜨거운데? <두러운데>? 안 뜨거운데? <laughs> <laughs> 잠깐, 우리, 우리 못 버텨. 빨리, 빨리 비켜봐요 피겨봐 빨리 u 스 t a chest, 여기 h e s t t h i s is not a s h t t i s is 이 o t t h 쪽으로 h i s is not 안 들어간다 진짜 아. 이게 냉은 맛있겠다. 우리 집은 맛있겠있다 여기요? 은로있겠다우있다우야디또다 우리 겠다 우리 우 저는 겠다 우리 있겠다 우리 집은 맛있겠다. 우있어다 우리 집은 맛 Ano kasi ang Ah, yun yung jonde. Tingnan mo. Wala, hindi ko makita. Hindi mo makita? Hindi. Ayun! Hindi ito kita. Saan si Brandon? Naluto? Kapag tunanang pa, hindi si Didong kumaya. 아까 저기 학 불가마에서 탈출 못했으면 여기 사람들 레촌 파티했을 수도 있어. 아, 자, 여기 구독자님 여자친구분은 이 조리실에 같이 들어갔고요. 대단해, 둘분다. 학교는 능이 지워라. 왜 휘었네요? 무슨 회사다? 어머니, 는 민한 남자 남 나루토나. 루토나. 브라나 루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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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루토나. 루토나. 루토핀실토나 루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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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나 루토나. 루나 루토나. 나마루나 <목소리도> 와. 와. <응>. 아, <목소리도> 응, <됐어. 목소리도> 여기 필리핀 사람들도 친구들끼리 오는 것 같네. 사진 찍으러 오고. <목소리도> 여기 한국 손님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형들, 필리핀 형들 불가마 들어가는데. 내가 보기엔 1분 도못 버틴다. 네, 한 15초 버텼습니다, 핸들. <laughs> <laughs> 아, 아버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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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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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달리가. <laughs> 마스 구독자님 한국인 맞네요, 여러분. 나 한국이 아닌가? 뭐지? 자, 우리 구독자님 2차 조리 들어가신 동안 다른 곳을 한번 탐방. <laughs> 수면실오지게 졸리네 아품나 와뷰간다간 마이 뷰? 뜨나모 오 와우 나키타 용케 시티 마카티 아유 원조계 선수 쑥빵 밑에 더 있었네 이제 보니까 그럼 마사지의 세계로 뭐 어디 갔다 올 때마다 사람이 한 팀씩 늘어나네. 어이 두분 있어 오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자구독자자 구독자분 커플은 수면 중이고 저희는 여기서 구경중입니다 얘는 뭐 이렇게 생겼냐 여기 지금 손님이 한국사람 싶어 중국 사람 50% 필리핀 사람 40% 정도였네요. 마카테 거리가 이렇게 보이네. 어나 기승가요? 깨어나셨네. 이제 다시 어. 씻고 나가면 되죠. 네, 알몸네. 아 이제 금단의 무역으로 잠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만 가겠습니다. 와 여기 손님 엄청 많네. 끝없이 오네. 나는 전 솔직히 더운 나라에서 찜질방 장사 안될줄 알았습니다. 그게 아니네. 평일인데도 사람 보소. 아 안에도 필리핀 사람도 엄청 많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 찜질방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코스로 가시죠 여러분. 자 여러분 다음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코파 프렌즈. 케이팝 프렌즈인왜 영어는 코팝이라 적혀 있어? 코리안 팝이라는 건가? 아, 여기 이쪽으로 가시면 맞나? 이쪽인가? 어쨌든 이 근처 어디론가 가시면 비율 인사이드가 있습니다. 어 인형뽑기가 있지 여기는 패밀리 KTV. 한국으로 치면 노래방이죠. 홈방닛, 리스리스. 이거 뭐? 하빗 버전. 노래방은 처음 와보네요. 우리가 첫 손님인데? 응. 와, 한국식이네? 네, 여기 아저 2층 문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것도 괜찮고요, 무도도 있지. 한국식이네 한잔. 네네. 그러면? 음식 다 대체적으로 괜찮은. <목소리도 못맡네요> 신이강도 있네. 네. 그리스 피파. 저너 먹기 음식이 그리스 피파. 이거 나뭐 필이. 이거 나 필이가 아닌요네한 번에 채사 못 고른다. m 비 y b e I know what I'm d o i 어 g But i t 어 t r 아 e to get a lot of water. i

<laughs> 야 i n g King! k i n 나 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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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i n 기계음도 커, 라면 맛 넣고 여러분 자식 먹을 차입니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배고픈가 봐다. <목소리가> <맞아. 웃음> <목소리가> 뭔가 이거 신라면 아닌데? 내 입맛으로 보면 진라면이 맞는 것. 진순이 혹시 맵? 네. 진순이? 진순이. 네. 진순이 같은데? 바뀌었어요? 래이바로처럼 나오는데 당히이데 내가 하이데 왜요? 그 맛이 아니야? e i 왜? 래 취향이 80년대 입니다 여러분 약간 저희 아버지 세대랄까. 우리 구독자님 노래 잘해. 자 동물병원 어디? T A M C. 노래방 사장님 아니고요 동물병원 운영하십니다. 정물병화는 PA MC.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약간 걸리기 전에 빨리 끝내야겠다. 그럼 이만 여러분들을. 헤헤. 뜨는 모. 뭐라 이거 못했다. hindi mo makita hindi ayun hindi ito kita